안녕하세요. 이번 차이나 허스토리를 강의할 조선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이영란입니다. 허스토리는 무엇일까요? 역사를 영어로 history라고 하지요. 그래서 히스토리, 남자들의 이야기 중심의 역사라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역사에서 여성들의 이야기를 뺀다는 것은 역사의 반을 빠뜨린 것과 같겠죠. 그러므로 역사에서 여성들의 이야기, 즉 허스토리도 함께 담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가장 큰 이유는 다양한 시각을 가지고 인간의 삶을 이해하고 진실을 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역사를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 여성들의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다양함과 보편성을 갖춘 역사라 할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역사 안에서 여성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차이나 허스토리는 동아시아 국가 가운데 한반도의 마흔세 배가 넘는 넓은 땅과 오랜 역사 여정을 가진 중국을 뒤흔들었던 여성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여성의 삶을 들여다봄으로써 다른 시각에서 중국 역사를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강의는 신화시대의 여신들, 중국 사 대 미녀와 정치, 여성 문인, 황후, 중국 근현대 격동기 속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는 신여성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관점으로 역사가 어떻게 형성되고 발전되어 왔는지 그 근원을 파헤치고 싶다면 여성들의 이야기를 거시적이고 세심한 안목으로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으로 여러분은 역사책에 쓰여지지 않는 또 다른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중국 여성의 만남을 통해 역사의 진실을 발견하는 시간 여행을 떠나봅시다.